네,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의 우피입니다. 오늘 4월 22일 NC전 경기 리뷰로 인사드릴 거고요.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예, 10대6 승리를 거두었고, 3연승을 거두었습니다. 3연승을 거두면서 이 참 충격적이게도, 예, 지금 4등입니다. 9승 8패로 4등이고, 이게 진짜 왜 4등이지 싶은? 왜 이기지? 되게 느낌은 되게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4등이지? 이런 느낌이 드는데, 아무튼 3연승이 내달리면서 이렇게 또 상위권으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일단 기분이 너무 좋고요. 오늘 방송은 지금 시간이 4월 23일 일요일 새벽 3시 46분인데요. 원래 그 방송을 할 생각이 별로 없었다가 제가 좀 한 10시쯤에 빨리 잤는데 일어나 보니까 너무 빨리 일어나져가지고 네, 방송을 그냥 해야 되겠다 싶어서 켰고요. 그래서 사실 제가 자다 일어나가지고 별로 얼굴 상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가 그 적합한 상태가 아니라 가지고, 예, 오늘은 이렇게 그 몸만 보이는, 몸하고 턱만 보이는 요런 앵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 얼굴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뭐 조금이라도 제 모습이 그래도 나오는 게 덜 지겨우시니까 네, 이 정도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경기는 10대 6으로 승리를 거두었는데, 뭐 무엇보다도 승리의 포인트를 딱 한순간 꼽자면은 전 이제 6회 말 상황을 네, 꼽고 싶은데요. 바로 이제 보면은 요 장면입니다. 네, 6회 말 상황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은 조금 어려운 상황이 오고 있었습니다. 예, 6회 말에 일단 7대 3으로 네, 있는 상황이었는데, 사실 경기 후반부에 좀 위기가 올 수밖에 없었던 게 뭐냐면, 오늘 경기가 3회 4회에 대거 이제 7득점을 묶어서 하고 나서 사실 도망을 못 가고 있었단 말이죠. 5회 6회 도망을 못 갔고, 특히 조금 좀 쎄한 느낌이 왔던 건 뭐냐면, 그 선발 신민혁 선수가 5회까지 던지고 내려가고 나서 그 6회 7회를 5회까지 던지고 내려가고 나서 그 6회 7회를 완전히 막히고 있었어요. 하준영 선수한테 사실은 특히 7회 같은 경우에, 6회 같은 경우에는 완전 압도를 당하는 느낌으로다가 당해가지고, 조금 흐름이 좀 심상찮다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예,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6회 말, 7회 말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옵니다. 그러니까 그 도망을 5회에도 못 가고 6회에도 못 가고, 특히 6회를 이 하준영 선수가 삼진으로 다 처리를 하면서 이 6회 말에 조금 어려운 상황이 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역시나 이 어려운 상황이 왔어요. 그래서 이때 상황을 보면, 6회 말 상황을 보면 NC가 뭐 보이넷, 그러니까 반즈 선수가 5회까지 그래도 3실점으로 어떻게 막아놓고, 사실은 투구수가 거의 100개에 육박을 했고 그 욕심을 낸 거죠. 왜냐면은 지금 불펜이 워낙 지금 상황이 좀 어렵고 반즈 선수가 한 이닝이라도 좀 더 책임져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요행을 바란 기용일 수도 있지만 오늘 경기를 사실 제가 복귀를 하면서 계속 느낀 게, 벤치에서 어떻게든 불펜을 아끼려고 정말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소위 기도 메타라고 하죠. 예, 물 떠놓고 비는 수준으로 어떻게 해봤는데 결국 안 돼가지고 이 6점 차로 앞서 나가던 경기에 필승조를 쓰게 되는 상황까지 왔단 말이죠. 그래서 일단 반즈 선수를 6회에도 올렸는데 안타깝게도 물 떠놓고 기대한 게 좋은 결과로 나왔습니다. 선두타자 윤형준 선수 보이넷, 김주원 선수 2루타로 무사 2, 3루 만들어 놓고 반즈 선수가 내려가게 돼요. 사실 무사 2, 3루를 깔아놓는다는 건 2점만 줘도 굉장히 선방한 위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어려운 상황에서 윤명준 선수가 올라와가지고 이 박대원 선수한테 또 몸에 맞는 볼을 내주게 돼요. 그래서 무사 만루의 어려운 상황에 몰리게 되는데, 사실 경기의 흐름이 이런 흐름이면 자칫 잘못하면 경기가 뒤집어질 수 있는 그런 흐름이에요. 제가 뭐 말씀을 굳이 안 드려도 야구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7대3으로 앞서고 있는 경기, 근데 5회 6회 도망에 못 갔고 그 다음에 그 선발이 억지로 한 이닝 더 던지려고 하던 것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는데다가 우리의 득점은 상대의 실책에 편승이 얻은 점수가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흐름 자체가 사실 여기서 7대3이었는데 2점만 더 줘도 7대5로 따라오는 상황이고 사실 분위기가 심상찮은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저는 딱 한순간 꼽자면은 이 무사 만루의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도태훈 선수의 3루수 파울 타구를 굉장히 좀 쉽지 않은 코스의 타구였는데 이 타구를 한동희 선수가 굉장히 잘 잡아준 점, 이게 굉장히 컸다고 생각해요. 사실 한동희 선수가 올 시즌 타격에서는 굉장히 지금 아직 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수비적인 측면에서는 반대로 좀 영혼이 바뀌었나 싶을 정도로, 그러니까 타격을 잃고 수비를 얻은 듯한 좀 이상한 느낌이 들 정도로 수비는 사실 굉장히 좋은 활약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역시도 이 어려운 타구를 잘 잡아주면서 사실 뒤로 오는 타구였고 이거를 쫓아가는 굉장히 쉽지 않은 타구였는데 한동희 선수가 이렇게 몸이 날려가면서 잘 잡아주면서 무사만루에서 가장 중요한 타자라고 할 수 있는 첫 타자를 이렇게 파울플라이로 처리를 해줬고요. 그러고 나니까 후속 타자인 박민우 선수 역시 참 어려운 선수지만 뭐 저희가 뭐 언제고 그 어제 아래였나요? 언제 제가 직관한 경기였나요? 아무튼 제가 직관한 경기죠. 네, 화요일 경기에서도 그 무사만루 상황에서 첫 타자가 해결을 못하니까 역시 무득구로 끝났듯이 NC도 똑같이 첫 타자가 못해주고 나니까 박민우 선수가 친 타구가 이 투수 정면 타구가 되면서 병살타가 돼요. 그러면서 이 7대3 상황에서 더 쫓아오지를 못하고 이닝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게 굉장히 좀 컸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여기서 한동희 선수가 이 타구를 못 잡았거나 그랬으면 분명히 1, 2점은 줬을 거고, 여기서 1, 2점을 줬으면은 7대3인 상황이 7대4 혹은 7대5가 되거든요.
이 6회 말, 그러니까 7회 초, 그러니까 이니 공격이 3번 남은 상황에서 이 2점 차, 3점 차하고 넉점 차는 굉장히 차이가 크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리고 만약에 석점 차로 좁혀졌다면은 또 불펜을 조금 더 많이 써야 됐을 거고요, 오늘 경기에. 그래서 이 부분이 전 제일 컸다고 생각하고, 한동희 선수를 칭찬을 좀 해주고 싶은 건 뭐냐면, 이렇게 좋은 수비를 하고 나서 도망가는 점수가 필요한 상황에서 도망가는 점수를 7회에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네, 7회 상황으로 가보면은 7회 초에 일단은 보면 고승민 선수가 1사 후에 안타 치고 나가고, 전준우 선수가 삼진 당할 때 고승민 선수가 도루로 2루에 가는데, 이 2사 2루 상황에서 한동희 선수가 물론 약간 운이 따른 안타긴 했어요. 이 안타를 보면은, 네, 물론 이 타이밍이 늦었고 밀려 맞은 느낌의 안타여가지고 코스가 좋아서 만들어진 안타긴 했어요. 그렇다 하지만 한동희 선수가 지금 너무 안 좋기 때문에 타격감이 이런 안타를 통해서 사실 회복이 좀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제가 그 화요일 경기 보고 나서 말씀드렸을 때 그 얘기를 했을 거예요. 이런 사실 한동희 선수 정도의 타격 능력이 있는 선수가 이렇게 땅을 파고 있을 때는 이런 행운이 좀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런 소위 바가지 안타라고 부르는 행운의 안타나 아니면 상대의 실책성 플레이로 행운의 안타가 만들어지는 이런 계기들을 통해 가지고 좀 자신감을 얻고 자기의 타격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오늘의 이런 적시타가 또 적재적소에 터진 이 타구가 한동희 선수가 조금 자기 궤도에 올라오는데 도움이 되는 타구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래야 합니다. 사실 한동희 선수가 이제는 해줘야 되거든요. 아무튼 이 중요했던 타점이 나오면서 경기가 8대3까지 도망을 갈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5점 차가 되면서 약간의 여유가 생겼는데, 그리고 물론 이제 어려운 상황이 또 생깁니다. 네, 7회에는 일단 김상수 선수가 올라와가지고 잘 막아주는데, 이러고 나서 올라온 선택이 조금 아쉽죠. 8대3 상황에서 5점 차에 최이준 선수가 등판을 8회 말에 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 기용에 대해서는 막 틀렸다고 말을 하기도 어려운 게 뭐냐면, 불펜 사정이 워낙 쉽지 않고 사실 5점 차 상황에서 이런 그 신인급 선수들이 나오지 못하면 사실 나올 수 있는 상황 거의 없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불펜에 여유가 좀 있었으면은 뭐 김진욱 선수가 나온다거나 이렇게 했겠지만, 구승민 선수가 나온다거나 두 선수 다 뭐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김상수 선수를 멀티이닝으로 끌고 가기에는 또 내일 경기가 있기 때문에 조금 부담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최의준 선수가 해주는 게 맞는 상황이죠. 5점 차로 리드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근데 최이준 선수가 올라와가지고 물론 좋은 공을 잘 던져줬지만 4-4구 두 개를 내주면서 결국 이제 위기를 자초하고 이제 했고, 사사구 2개와 안타 2개를 내주면서 사실 좀 쉽게 가야 되는 경기를 굉장히 어렵게 만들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최이준 선수가 등판한 것 자체는 전 틀렸다고 생각은 안 하는데 조금 강판 타이밍이 조금 아쉬웠다. 제 생각에는 보면은 윤형준 선수 선두타자 보이넷, 그 다음 김주원 선수 삼진, 김주원 선수 삼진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공이. 네, 코스도 좋았고 사실 마지막이 삼진 잡는 스트라이크 같이만 던져주면은 뭐 누구도 쉽게 상대할 수 없는 투수인데 이게 잘 안 나오니까 문제죠. 그리고 박대원 선수한테 이 2루타를 맞으면서 또 한 점을 내주고, 그 다음에 도태훈 선수 보이넷, 그 다음에 박민우 선수한테 또 안타를 맞으면서 이렇게 됐는데, 개인적으로 끊자면 도태훈 선수한테 보이넷 주고 나서 내리는 게 맞았다. 그러니까 박대원 선수한테 맞고 나서 도태훈 선수한테 한 번 더 가는 것까지는 그래도 이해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황이 그러면은 뭐냐, 8대4에서 무사 1루 상황, 무사 2루 상황인 거죠. 그리고 도태훈 선수하고 해봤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승부를 해봄직했는데 이때 보이넷 주면서 넉점 차에 무사 1, 2루가 된 거잖아요. 네, 이런 상황인데 여기서 박민우 선수 찬스이기 때문에, 박민우 선수 타석이기 때문에 여기서 최유준 선수한테 맡기는 건 조금 욕심이 아니었나. 물론 이 강한 타자하고 어려운 상황을 승부를 해보면서 최유준 선수가 배우는 게 있었을 거고 이번 경기를 통해서 또 경험치가 생겼겠죠. 하지만 오늘 경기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는 상황이고, 사실 이런 욕심을 내다가 사실 이겨야 되는 경기, 5에러를 받은 경기를 내줄 수도 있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럴 때 한 명이 더 이제 욕심을 내는 바람에 박민우 선수가 안타를 쳤고요. 결국 안타를 쳤고 또 한 점을 내주고 또 이어지는 찬스, 이어지는 위기가 또 만들어지게 되고 뭐 이런 상황인데, 이러고 나서 사실 굉장히 힘든 무사 1, 2루 상황에서 이 이제 최준용 선수가 급하게 이제 부르그로 올라오게 됩니다. 정말 이 절체절명의 위기가 아닐 수가 없는데, 최준용 선수 올라와가지고 천재환 선수한테 안타를 맞고 또 실점을 하게 되지만, 그리고 나서 무사 1, 2루 이어지는 위기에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죠. 2점 차가 됐고, 그러니까 8대6 상황이 되었고 무사 1, 2루에서 이제 3, 4번으로 흘러가는 상황인데, 일단은 한석현 선수를 1루수 파울플라이로 잘 막았고, 물론 그 사이에 이제 박민우 선수가 도루하면서 또 3루까지 갔는데, 그 다음 백미가 이제 1-4, 1-3루 상황에서 손업 선수를 승부하는 거였는데, 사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고 손업 선수가 또 아직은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병사를 유도하는 게 쉬운 선수는 아니란 말이죠. 뭐 너무 잘 아시겠지만.
그래서 사실 내야 땅볼이 나왔을 때 뭐 2루나 유격수 쪽 땅볼이 나오면은 병살타 처리가 쉽지 않은 타자인데 여기서 최준용 선수가 정말 너무나 이 좋은 수비를 보여주면서 투수 땅볼인데 사실 어려운 타구였고 이게 빠져나갈 수도 있는 타구였거든요. 바운드가 되고 딱 그 투수 뚫고 이유관을 뚫고 지나가는 이런 땅볼 안타가 될 수 있는 타구인데 최준용 선수가 정말 투구 후에 좋은 수비로 이제 보여주면서 이 손아섭 선수를 병살타로 잡아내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 네, 정정하겠습니다. 병살타가 아니고 2사 상황이었군요. 네, 2사 1, 3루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다시 빠져나가는 타구를 이 최준용 선수가 굉장히 잘 처리를 해주면서 오늘 경기를 승리로 가져올 수 있었다. 이게 만약에 빠졌으면 8대 7이고 2사 1, 2루 상황이 되고 이제 또 다음 5번 타자로 연결이 된 상황이니까 사실 경기가 딱 그 넘어가는 흐름이 되죠. 굉장히 어려워지는 상황이었을 텐데 저 타구를 정말 잘 막아주고 또 본인이 올라올 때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올라왔는데 최소 실점으로 잘 막아주면서 오늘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다. 그래서 윤명준, 최준용 선수가 정말 큰 역할을 해줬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저게 빠졌으면은 다음 5번 타자가 이제 김성욱 선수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오늘도 안타가 있었던 김성욱 선수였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서 잘 막아준 게 굉장히 컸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9회에 사실 굉장히 쫓기는 8대2 상황이 되었는데 여기서 오늘 또 MVP를 할 수 있는 안권수 선수가 홈런을 바로 때리면서 굉장히 훌륭한 점수를 내주죠. 그러니까 이런 거의 턱끝까지 쫓아온 상황에서 도망가는 점수를 바로 홈런으로 만들어주면서 NC 쪽으로 좀 넘겨주었던 분위기를 다시 가지고 올 수가 있었고요. 여기서 더 좋았던 거는 9회 홈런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이어지는 추가 한 점을 만들어내면서 오늘 승리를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황성빈 선수가 삼진으로 물러났지만은 고승민 보이넷, 전준우 보이넷으로 이제 무사 1, 2루, 1사 1, 2로 만들어냈고 한동희 선수까지 보이넷, 연속 3개 보이넷을 얻어냈고 1사 이제 만루 상황에서 또 노주혁 선수가 딱 그 시기 적절한 희생플라이를 딱 쳐주면서 한 점을 내고 이 석점차에서 넉점차로 여유를 벌리는 점수를 만들어내면서 김원중 선수가 큰 어려움 없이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만들어 주었죠. 그리고 NC 입장에서는 사실 김시훈 선수를 냈다는 거는 오늘 경기를 끝까지 해보겠다는 그런 뜻으로 김시훈 선수를 등판을 시켰는데 김시훈 선수가 나와서 보이넷을 남발하면서 사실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죠. 네, 그래서 조금 NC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경기가 되지 않았을까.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또 김시훈 선수를 쓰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이제 아쉬운 거는, 아쉬운 거 얘기하기 전에 이제 그러고 나서 10대 6으로 넉점차 상황에서 김원중 선수가 나와가지고 네, 가볍게 삼진 2개 곁들이면서 물론 안타 한 개 맞았지만 네, 경기를 마무리하게 되는데 아무튼 경기는 이겼는데요. 조금 아쉬운 점이 많이 남는 경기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첫째는 상대방의 에라를 5개나 우리가 얻어냈는데, 그러니까 받았죠. 에라를 5개 받았는데, 이런 경기를 결국은 최준용 김원중, 특히 최준용 선수는 부상 복귀하고 바로 연투를 하게 된 셈이고, 김원중 선수는 3연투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오늘 같은 경기는 최준용, 김원중 선수가 나오면 안 되는 경기고, 그 최이준 선수 선에서 이제 마무리가 돼야 되는 경기였거든요. 근데 결국은 이 불펜이 힘든 상황에서 이 필승조를 다 써야 되는 이런 상황까지 내몰렸다는 거, 그런 것이 굉장히 아쉬웠던 경기였습니다. 예, 좀 아쉬움이 있었고, 그리고 저는 오늘 경기 보면서 사실 제일 좀 그랬던 게 심판진이 오늘 너무 좀 심했다. 그러니까 일단 이 상황 2회 말에 김성욱 선수가 땅볼을 치게 되는데, 사실 이게 누가 봐도 3피트 라인 아웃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말할 필요 없이 그림을 보시면 3피트 라인 안쪽으로 대놓고 뛰고 있는 상황인데, 이 주심은 유강남 선수의 송구가 이 주루와 상관없이 너무 벗어났다는 이유로 세이브 선언을 합니다. 근데 사실 3피트 라인 아웃이라는 것이 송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자의적인 판단이잖아요. 이 송구가 어처구니 없이 벗어났다는 거는. 그러니까 이 김성욱 선수가 3피트 라인을 아웃, 그러니까 밖으로 뛰고 정상적으로 뛰었으면은 유강남 선수의 송구가 이게 한참 잘못 갔을지 어떻게 압니까? 그건 알 수가 없는 건데, 사실은 이럴 거면 3피트 규칙이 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건 진짜 좀 말이 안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는 좀 KBO 차원에서 징계가 있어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원칙을 흐트리는 행위거든요. 이런 거는. 이 심판의 판정이, 오늘 주심이 어디 보자. 오늘 오흥규 주심이었는데, 이런 거는 안 되는 거죠. 예, 이런 거는 있어서 안 되는 그런 심판의 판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트라이크 판정도 오늘 경기 내내 좀 문제가 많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오늘 경기에서 물론 뭐 롯데에도 피해받은 게 있고 NC도 피해받은 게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오늘 경기에서 가장 이거는 진짜 좀 심하다고 느꼈던 건 뭐냐면, 이 공인데 이게 3회에 손아섭 선수 2사 2루 상황에서 원투 카운트에서 나온 삼진 콜인데요. 이게 그러니까 이건 팀을 떠나가지고 좀 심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경기 운영을 심판이 하면 사실 경기가 정상적으로 굴러갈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이제 홈을 거의 치고 들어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그거를 감안해도 공이 두세 개는 빠졌거든요. 제가 봤을 땐 3개 가까이 빠졌어요. 근데 이런 거를 사실 잡아주면은 이게 우리 팀이 이기는 거에 떠나가지고 이건 아니거든요. 좀 심했어요. 제가 이거는 진짜, 이거는 <laughs> 제가 이제 손아섭 선수가 이제 삼진 먹는 공이지만도 이거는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거든요. 심지어 반즈 선수도 보면은 이러고 나서 본인도 당황을 해요. <laughs> 네, 이게 들어갔다고? 네, 그러니까 지금 요 S존을 봐도 빠졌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 확실히. 그리고 이거 말고 오늘 경기 내내 제가 오늘 경기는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 볼 수가 있었는데 이 스트라이크 판정이 좀 심한 게 너무 많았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참 뭐 사람이 보는 거니까 어쩔 수 없다고는 하지만 오늘은 일관성이 일단 없었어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가 너무 심했고 좀 심하게 말하면 이 스트라이크 중 심판 마음대로 내라고 느낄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경기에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보면서 안타까웠습니다. 야구 팬의 한 사람으로서 사실 기본적으로 스트라이크 판정이 일관성이 있어야지 경기가 좋은 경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 때문에 오늘 경기가 좀 좋은 경기가 되지 못한 부분이 또 있기 때문에 좀 아쉬웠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 그 다음에 황성빈 선수가 돌아왔습니다. 좀 딴 얘기를 하자면 돌아와서 오늘 4타수 2안타, 이제 5타수 2안타 1득점 삼진 3개 당했는데 일단 타격에서 확실히 활력은 그 타격도 타격이고 일단 루상에서 굉장히 활력을 더해주는 느낌을 확실히 받을 수가 있었고, 뭐 안권수, 황성빈, 고승민 이렇게 1, 2, 3번이 굉장히 든든하죠. 이렇게 들어오고 나니까. 그래서 굉장히 빠르고 센스 있고 힘 있는 이런 1, 2, 3번을 구축할 수가 있게 되고 좌타라인이 굉장히 강해졌다는 거 느낄 수가 있고, 지금 4번 자리가 조금 고민이죠. 사실 전준우 선수도 아직 별로 좋지 않고 한동희 선수도 좋지 않고 렉스 선수도 지금 무릎이 안 좋은데다가 그렇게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조금 고민이 많이 되는 상황인데, 아마 뭐 3바 유형에 따라 가지고 4번 타자를 지명타자 자리를 전준우 렉스 선수가 좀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참 우리 팀은 이 4번 타자를 찾는 게 쉽지가 않네요. 네, 쉽지가 않은데 일단은 전준우 선수가 그래도 4번으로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그래도 경험이 있고 이런 4번 자리에 대해서 가장 그래도 부담을 크게 느끼지 않는 선수로 보이기 때문에. 사실 한동희 선수가 그래서 해줘야 되거든요. 결국은 한동희 선수가 딱 4번을 쳐줘야지 이 라인업이 딱 꽉 찬 느낌이 들게 되는데, 한동희 선수가 지금 잔혹한 4월을 언제 끝내고 우리가 기대하는 한동희 선수의 모습을 보여줄지 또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또 뭐 루상에서도 황성빈 선수 오늘 도루를 3개나 했어요. 김민석, 황성빈, 고승민 선수 도루를 기록했는데, 저는 좀 기억에 남는 도루는 김민석 선수가 좀 기억에 남아요. 그러니까 오늘 3회 도루 장면을 한번 그림을 한번 보고 싶은데요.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 3회 초에 이 김민석 선수 도루 장면인데요. 저는 요게 굉장히 좋은 앵글이었던 게 뭐냐면, 김민석 선수가 주루를 굉장히 잘한다는 걸 이거 보고 좀 확실히 느꼈는 게, 리드를 가져가는 게 여기서 하나 둘 발을 하나 둘 뛰고, 그러니까 공이 밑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거의 3, 4분, 5분의 2 지점 정도 이렇게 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영리했던 게 뭐냐면 리드를 굉장히 잘 가져갔고, 이러고 나서 블로킹 된 공이 이제 조금 떨어지니까 지체 없이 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그 디테일한 부분에 집중을 하고 놓치지 않고 도루를 하는 부분이 김민석 선수가 굉장히 야구 지능이 뛰어난 선수구나를 다시 느낄 수가 있었고, 김민석 선수가 비록 지금 타율은 좀 낮아져 있는 상태지만은 사실 모든 타구가 좋은 타구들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타가 나오는데 코스가 운이 없거나 아니면 아직 힘이 좀 부족해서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분명히 이제 컨택 재주가 확실한 선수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 선수가 잘할 것이다라는 거는 뭐 믿어 의심치가 않습니다. 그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는 있겠지만, 그리고 사실 지금도 황성빈 선수가 없는 동안 너무 잘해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실은 고졸 신인 선수가 갑자기 이 신인 주전으로 2주 가까이 출장을 하면서 굉장히 잘 메워줬고, 사실 황성빈 선수의 공백이 엄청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잘 채워줬거든요. 그래서 이제 황성빈 선수가 왔으니까 조금 다시 이제 그 체력을 안배를 하면서 자신의 역할을 해주면 더 좋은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볼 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 도루가 또 점수로 연결이 됐단 말이죠. 그래서 굉장히 그 기민한, 영민한 플레이를 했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네, 그 정도 얘기를 하고 싶고, 그 다음에 또 칭찬을 하자면은 윤명준 선수, 최준용 선수 말할 것도 없고, 김상수 선수가 지금 굉장히 소금 같은 역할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그 타 팀에서 건너온 선수들이 너무 잘해주고 있는 게, 사실 팀이 여러 가지 지표가 굉장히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승률이 5할이 넘길 수 있는 이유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로 말하면 서튼 감독이 뭐 답답하다 얘기를 많이 하시지만 결국은 이 피타고리안 승률보다, 그러니까 득시의 마진 승률보다 좋은 승률이 나오고 있는 거는 결국 코치진, 벤치에서 좋은 운영을 하고 있다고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게 맞거든요. 물론 타자들이 굉장히 득점권에 집중력을 발휘하는 것도 크긴 합니다만은, 그래서 일단 물론 이런 체제로 한 시즌 끌고 갈 수는 없어요. 선발이 부진하면 결국 불펜은 과부하가 걸리니까요. 근데 일단 잘 버티고 있고, 결국은 외인 선발 2명 스트레일리 반즈 선수가 해줘야지 지금의 성적을 계속 끌고 나갈 수가 있는데, 이게 참 쉽지가 않지만, 뭐 저는 교체는 사실 좀 신중한 입장이라 가지고 일단 4월까지는 뭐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반등의 여지를 보여주는 게 필요하지 않나. 사실 반즈 선수도 오늘 5회까지는 좀 괜찮았거든요. 근데 아니지, 3회까지는 좋았는데 4회의 점수를 까먹으면서 긴 이닝을 가져가지 못했는데, 뭐 미세하게나마 좋아지는 느낌이 뭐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뭐 실점도 홈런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일단 저는 뭐 4회까지는, 그러니까 한 두 번 정도는 더 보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사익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 은피였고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The Power of One 롯데 자이언츠.